작은 꿀벌 비양의 기후변화 생존기. 지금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꿀벌 칠십팔억 마리가 실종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잡일을 담당하는 꿀벌 비양입니다. 제 이야기를 잠깐만 들어봐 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큰일 났어요.
이천이십이 년 봄, 전국 양봉농가를 들썩이게 한 칠십팔억 대규모 꿀벌 실종 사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저희 꿀벌들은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답니다. 꿀만 모으는 게 아니에요.
꽃의 꿀과 꽃가루를 모아서 수정시키는 꿀벌들은 식물의 번식에 아주 아주 중요한 큐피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세계 식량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백 대 농작물 중 꿀벌의 수분 작업 의존율이 약 칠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생태계 유지와 식량 재배에 중요한 꿀벌들은 경제적 가치로 환산하면 약 삼백팔십조 원이라고 합니다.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저희 꿀벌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무분별한 환경오염으로 인한 지구 생태계 파괴, 계속되는 도시화, 산업화로 자연환경 파괴 심화, 가속되는 지구온난화 문제로 계속해서 뜨거워져가는 지구, 화석연료 사용 증가로 인한 이산화탄소 배출량 증가, 기후변화에 꽃개화 시기가 불규칙해지면서 하루 사이 급격한 온도 변화로 꿀벌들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여기 너무 추운데?
또한 꽃눈이 맺히는 시기에 저온이 유지되면서 아카시아 나무의 꽃송이가 짧아지고 꽃수가 적어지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아지면 벌의 시야를 방해해 비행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벌이 오염 상태가 되면서 날개가 찢어지고 그로 인한 신체 손상으로 생존율이 떨어진다고 해요. 만약 이 지구상에 꿀벌이 사라진다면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지금 같이 알아봅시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말한 꿀벌이 멸종하면 사 년 안에 인류가 사라진다. 꿀벌이 없어진다면 식물의 번식 또한 못하게 되고 생태계의 붕괴가 시작됩니다. 먹이사슬의 시발점이 붕괴되면서 자연스럽게 동물들조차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밥이 없어.
이는 자연스럽게 인류의 식량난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배고파.
꿀벌이 사라지면 같이 사라지는 음식들, 아몬드, 딸기, 양파, 당근, 사과 등은 이제 볼 수 없다고 해요.
잘 몰랐던 꿀벌들의 중요한 역할. 이제 저희 꿀벌들의 중요성을 아시겠나요?
기후변화로 집 나간 꿀벌을 되찾는 일은 인류의 생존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꿀벌을 어떻게 하면 지켜줄 수 있을까요? 꿀벌 지킴 방법 일. 옥상이나 창문에 작은 화단 만들기. 이. 지구를 위한 환경보호 참여하기. 삼. 공원이나 산 내에 자연환경 파괴 금지. 작은 노력으로 꿀벌들을 지켜주세요.
저희 꿀벌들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주세요. 함께 공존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